델라메인 서비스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거리가 있으시면 문 밖에 두고 오세요.
당연하지, 새끼야. 존나 신나게 달릴 거야.
굳이 비속어를 사용하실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아, 그러셔? 전에 내 사촌 총각 파티에 불렀을 때는 뭐라고 했었냐?
죄송하지만 저희는 그런 의뢰는 받지 않습니다.
내가 꼬박 3달이나 돈을 모았는데. 됐다. 지난 일이야. 밟아, 델.
목적지로 출발하기에 앞서 승객 여러분의 신원을 확인하겠습니다. 개인 링크를 연결하여 신원 확인 진행하겠습니다.
연결.
감사합니다. 엑셀시어 패키지가 활성화됐습니다.
엑셀시어라고? 이야, 이거 진짜 폼나잖아.
엑셀시어?
엑셀시어는 최상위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는 맞춤 패키지입니다.
최고의 서비스니 돈이 꽤 들었겠네. 잘 봐봐.
VIP
델라메인, 전투 모드 실행해.
대우를 받게 해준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현재 전투가 필요한 상황이 아닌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래, 뭐. 장난 아니라니까. 아라사카 닌자 부대가 덮쳐도 쓸어버릴 수 있어.
덱스가 쪼잔하진 않네.
무슨 소리야? 70%나 가져가는데 이 정도는 해야지, 안 그래? 엑셀시어라. 큰 물에서 제대로 놀려면 이 정도는 타줘야지.
야, 너무 좋아하지 마라.
왜?
우린 아직 급이 안 되니까. 글쎄, 제키. 너답지 않게 너무 들뜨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하, 내가 볼 땐 문제가 있는 건 내가 아니라 너 같은데.
정신 차리고 작업에나 집중해. <clears throat> 지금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
지금 내 인생 최고로 정신 멀쩡하니까 걱정 말라고. 내가 딱 하나만 얘기할게, 브이. 난 지금까지 평생을 이런 똥통에서 살았어. 절대 다시는 안 돌아가.
그래, 부자 되자.
도착했어, 버그.
누구 이름으로 예약했는지 알지? 라몬이야. 넌 군사기술부서 대표 타키 하지메를 만나러 온 거고 서류는 플랫헤드 관련 서류야.
콘페키 프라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문제 없어.
콘페키 플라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 줄로 들어오시겠습니까?
알았어, 그러지.
어허. 어씨. 욕도 습관이야. 조심해.
<clears throat> 잠깐, 뭐가 잡히는데? 실례합니다. 콘페키 플라자에 군사 장비를 가지고 들어오신 이유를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걸 왜 설명해야 돼?
그런 것까지 일일이 다 설명을 드려야 되나요?
우리 몰라 임마?
죄송하지만 호텔 규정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 타키 씨를 뵈러 오신 분들이시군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결례를 범했습니다.
교육 똑바로 시켜라.
오래 걸리지 않습니다, 손님.
이쪽으로.
아이, 쟤 잘라가냐. 아이.
여우코소 콘페키 플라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체크인 할 건데요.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느 분 성함으로 예약하셨습니까?
빅토리노.
트윈룸으로 성인 2명에 1박 맞으십니까?
네, 맞아요.
네, 타키 씨에게 두 분이 도착했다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제기랄, 이러면 안 되는데. V, 아무 말이나 해. 시간 끌어.
아, 안 그래도 돼요.
그럴 필요 없어.
먼저 가서 좀 씻고 우리가 연락할게요.
하지만 타키 씨가 기다리실 텐데요.
아가씨, 여기 오는데 얼마나 걸렸는지 알아? 뉴 바르셀로나에서 18시간 걸려서 왔다고. 거기다 어떤 사이코 새끼가 터미널에 폭탄 테러한다고 설쳐서 메타키도 지연되고.
와, 그땐 진짜
아, 네, 알겠습니다. 42층 라피스라줄리 스위트에 머무시게 됩니다, 고객님. 아, 잠시 실례하겠습니다. SID 칩 인증 부탁드립니다.
내가 양보할게, 해리.
네, 감사합니다. 이상 없습니다. 좋은 시간 되십시오.
야, 가자.
고마워요.
야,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야, 넌 언제까지 그렇게 죽을 상을 하고 있을 건데? 적당히 해. 이제 힘든 부분은 지났다고.
타, 빨리.
너무 분위기가 어색한데. 저기, 웃긴 얘기 하나 해줄까?
지금? 진심이야?
로코보이가 아파트에서 마이크로 노래를 불렀는데 왜 쫓겨났을까? 왜냐하면 마이크에 불렀거든. <laughs>
아, 진짜.
아, 개유치해.
<laughs> 야, 아라사카의 후계자로 사는 것도 나쁘지 않네. 라울 웰즈의 아들로 사는 것보다는 확실히 낫지.
와, 대박이다.
야, 근무에 집중하라고.
오, 살아있어. 오, 자, 살아있어.
빨리 처리해.
어, 미안, 미안.
왜? 뭐가 그렇게 급해?
요리노부의 신호가 사라졌어.
뭐야, 그 새끼 무슨 마술사야?
사각지대가 있는 것 같아. 얼른 다시 찾아낼게. 너는 할 일이나 빨리 해. 저기 바닥 밑에 스위치를 찾아봐.
스위치? 이거 뭐야?
빙고! 뭐가 나온다. 이리 와, 브이.
어, 나왔어? 오, 죽이는데.
어쩌지?
개인링크 연결해. 돈 좀 벌어볼까?
그래. 네 차례야, 버그.
잠깐만.
응? 왜? 불안한데, 이거? 저, 쟤 뭐야?
불청객이 날아왔네. 버그.
나도 누군지 몰라. 직원들이 바빠졌어. 200명이 전부 돌아다니고 있다고.
느낌이 안 좋은데. 얼마나 더 걸려, 버그?
아이씨, 요리노부가 펜트하우스로 간다.
에?
씨발, 빨리 그 문을 열어!
망했다, 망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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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거의 다 됐어. 됐다.
좋아.
나가자, 빨리, 빨리. 챙겨!
어디 한번 볼까?
렐릭은 멀쩡해?
바이오샤드 무결성 100%. 뭐 멀쩡한 것 같네.
좋아, 가자.
빨리 나가자, 나가자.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씨발, 늦었어. 요리노부가 들어온다. 빨리 숨어.
에?
어디?
저기에 기둥 있어.
장난해, 씨발!
씨발, 빨리 들어가기나 해.
튀어!
들었어. 아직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야, 버그.
알아. 그딴 건 말 안 해도 알고 있어.
조용히 해.
잠깐 생각 좀 하자.
들켜, 조용히 해.
말도 안 돼. 저거 아담 스매셔야?
보디가드?
그 정도가 아니야. 나이트시티의 전설이라고. 성질도 개족같고. 어떻게 하지?
기다려.
아직 안 왔어?
지금 착륙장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새끼들 무슨 얘기하는 거야?
누가 오는 거야, 버그?
이런 미친 씨발. 이럴 리가 없어.
뭐야, 누구야?
아라사카 사부로?
황제라고? 씨발, 거물이 하나 더 남으셨네.
방음은 안 돼 있는 것 같아.
오, 긴장감.
首を突っ込まないでくれって言っただろ。
오, 떨려.
外してくれ。
荒坂様、まだボディチェックが終わっていません。
私の息子だ。
例のもの回収しましょうか。
私がやる。言ってくれ。
아니, 쫄따구가 말대답이야. 빨리 나가, 꺼져. 들키니까.
씨발, 너무 가까워. 놈이 우릴 보면 못 봤잖아. 이제 조용히 해.
어, 쟤도 나간다.
이게 꿈이야 생시야.
ここまでだ。この 裏切りだけは 決して許
그러니까 이게 아버지와 아들의 싸움 아니야? 보통 이럴 때 뭔가 죽일 것 같은데?
貴 様の母親が生きていなくてよか った。
보통 이럴 때 아버지가 죽던데.
息子。
어! 이거 어떡해? 이거 어떡해? <laughs> 어떡해? 헐. 야, 이거 망했다. 어떡하냐? 아, 죽었어.
됐어.
야, 망했다, 우리 어떡해.
호텔을 당장 전부 봉쇄해.
무슨 일이시죠?
아버지가 누군가에게 살해당했어.
코드 레드를 발령합니다. 알립니다. 콘페키 플라자에 코드 레드가 발령되었습니다.
야, 이거 걸리면 100% 우리한테 뒤집어 씌운다.
부디 기지를 떠나지 마시고 저희 팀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거 독박이야, 걸리면.
単なる騒ぎです。
誰かが父に毒を盛った。
완전 양아치 아니야, 저거.
どこ？
そうだ。
頼信さん、しかし。
竹村、お前の仕事は何だ？
何の話です。
単純な質問だ。答えろ。
荒坂家の課長を守ることです。
今後はもっとしっかり責任を果たすよう望んでいるぞ。
お許しください、荒坂様。決して失望はさせません。
왜 이렇게 뭐, 그냥 가는 거야? 어떡하냐? 뭐.
미친 새끼.
지랄.
씨발, 보안 요원들이 그쪽으로 몰려갈 거야. 우린 이제 좆됐어.
어떻게 어디 가야 돼? 어디 가야 돼?
버그, 나가는 길 알려줘.
나가는 게 알려줘.
좀 기다려.
못 기다린다고!
씨발!
아, 방법이 있어.
어?
창문으로 빨리.
어디 어디?
씨발.
빨리 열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이런 발각됐어. 으아!
버그!
아, 씨발, 씨발!
망했다.
버그가 끊어졌어!
어이씨, 그문 무슨.
돌아봐!
이제 만족해, 제키?
아, 뭐 줄로 가야 돼?
할 수 있어, 제키. 내려다보지 말고.
어, 높아.
아, 진짜 존나 높네!
야, 어떡해?
실장! 트라우마 팀인가?
사브로 때문에 온 거면 이미 늦었어!
어떡해?
뽑았어야 할 텐데!
야, 어떡하냐?
이런 씨발! 실시간이야!
뛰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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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씨!
아, 죽을 뻔했네.
렐릭! 씨발! 이거 안 좋은데!
제키, 너 피나!
너 피나!
걱정은 나중에 하고 렐릭부터 확인해. 컨테이너 압력 감소, 바이오칩 무결성 94%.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 씨발.
야, 망했다.
이블린한테 전화해.
왜, 우리 좆됐다고 알려주게?
하라면 해.
브이, 피드가 온통 콘페키 얘기로 난리야. 대체 어떻게 된 거야?
큰일이야. 극저온 케이스가 손상됐어. 바이오칩 무결성은... 제키!
86%!
86%에서 떨어지고 있어.
아이씨. 저기 잘 들어. 이제 방법은 하나뿐이야.
어떡해?
너희 중 한 명이 렐릭을 신경포트에 꽂아야 돼.
씨발, 그건 또 무슨 소리야?
렐릭은 빼두면 안 돼. 안전한 환경에 꼭 꽂아둬야 한다고.
근데 누군간 해야 되잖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너 교회 안 다니잖아.
아멘.
괜찮나?
제키, 괜찮아?
모르겠어. 뭐가 달라진 것 같진 않아.
일단 돌아오면 렐릭을 꺼내고 전체 신경검사부터 하자. 그러니까 빨리 거기서 빠져나오기나 해.
노력 중이라고!
아씨.
거의 다 왔어. 곧 도착하니까 준비해. 알았지?
알겠습니다, 웰즈 씨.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있기만 해봐라. 어떻게든 로비로 가야 돼. 그래야 차고로 갈 수 있어.
온다.
표적에 접근하겠. 돌격!
죽어!
아직 방심하지 마! 적이 사라졌다!
오케이.
집중해!
콘페키 플라자에 코드 레드가 발령되었습니다.
오케이, 집중!
발사!
부디 도시를 떠나지 마시고 저희 직원의 지시에 따라.
느낌이 안 좋은데. 위치를 찾아라! 쏴! 쏴라! 한 놈 처리했고!
죽어! 가자.
이런 씨발 족같은 새끼들 여기에도 몰려왔어!
제키야. 피나니까 좀 조용해.
와, 시작하자!
시작하자!
거기다! 교전하겠다!
그렇지.
알립니다.
알 수 없어!
콘페키 플라자에 코드 레드가 발령되었습니다. 부디 도시를 떠나지 마시고 저희 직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머리 씨발!
아! 야, 너 피 많이 흘리는데?
왜?
아라사카 사부로 150년을 살았는데 오늘이야. 하필이면 오늘. 씨발, 무슨 코미디 영화도 아니고.
지금 웃음이 나오냐?
아, 웃겨.
간에 맞았을 수도 있어!
술을 하도 마셔서. <laughs> 뭐 진정해, 부이. 죽여야 하겠어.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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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델라메인 밟아!
다시 오셨군요. 델라메인 서비스입니다.
빨리 출발해! 걱정거리가 생기기 전에! 좋았어!
고객 평가를 접수합니다.
근데 차는 괜찮아?
정상입니다. 하지만 추격당하고 있습니다.
씨발 진짜!
오!
델라메인!
전투모드 활성화. 안심하셔도 좋습니다.
안심?
바리케이드 발견. 고객님, 폭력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발!
망했다, 씨. 어!
적대적인 AV가 저희를 포착했습니다.
야, 괜찮냐, 너?
나한테 맡겨!
어디야? 아.
이 새끼들 포기를 모르네!
야, 나 총 없는데? 아, 잠깐만, 이거 소리가 안 나. 버그다. 버그 걸렸다.
적 AV 제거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잘했어.
야, 너 얼굴이 왜 이래?
너 얼굴 왜 그래?
어찌 우리 할 수 있다니까.
제 의료 진단에 따르면 웰즈 씨의 건강 상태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알아, 임마, 씨.
그럼 빨리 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 있어도 버텨. 내 말 들려?
그래,
웰즈 씨가 정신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길 권합니다.
이제부터 끝내주는 일만 맡게 될 거야.
정신 차려.
들려, 제키?
넌 이제 부자가 될 거야, 새끼야. 느낌이 와.
아니, 우리가 부자가 되는 거지, 우리가!
바이오칩 잘 간직해. 날 위해서.
아, 수고했다.
그물에서 보자, 제키.
씨발!
나와, 네 상대할 기분 아니거든? 선글라스 확 날려버린다. 야, 이 돼지 새끼야, 왔다.
WNS, N54, 불법 방송까지. 너 때문에 세상이 난리가 났어. 제키는 어디 있어? 차에 있는 거야?
제키 걱정은 안 되냐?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죽었어. 과다출혈로.
그건 정말 유감이군. 그럼 렐리가?
여기 가져왔어.
하필 이런 일이.
뭐?
아라사카 사부로가 죽었다고. 지금 너 때문에 나까지 좆된 거야. 알아? 네가 씨발 황제를 죽였다고! 천하의 황제를!
내가 안 죽였어!
이 일에 손가락 하나라도 담근 새끼들은 전부 죽은 목숨이야!
이 새끼가.
우릴 끌어들인 건 바로 너잖아!
그래, 이 돼지 새끼야.
준비 단계부터 얘기해볼까? 정말 사부로가 호텔에 오는 거 몰랐어?
몰랐어?
내가 그 빌어먹을 새끼 개인 일정까지 어떻게 알아? 근데 누가 그 노친네까지 죽이라고 했어?
내가 안 죽였다고, 이 돼지 새끼야.
우린 안 죽였어!
지랄하네! 아라사카 닌자들이 찾아와도 그딴 소리나 할 거야?
야, 네가 그따구니까 씨, 앞머리가 없는 거야.
좋아, 일단 진정해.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돼.
아, 이 새끼 사이코패스 아니야, 이거.
이블린한테 돈 받고 도시 경계를 넘어야지. 하지만 우선 너 얼굴이 아주 피범벅이야. 화장실은 저쪽이야. 가서 좀 씻고 오지 그래.
씨발. 아, 저 돼지 새끼. 아, 이 새끼 나한테 덤탱이 씌울 것 같은데.
자, 그럼
아! 아!
조심히 써야지, 브이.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
죽여버릴 거야!
난 역시 조용히 사는 게 체질에 맞아. 화려하게 가는 건 싫거든.
오호.